손흥민의 두 골, 홍명보 감독의 전술적 충돌. 오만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은 두 골을 기록하며 국내외 축구 팬들로부터 찬사를 받았다. 이 두 골은 유럽 수준의 클래스를 보여주었지만 이 골들이 손흥민의 개인 기술 덕분인지 아니면 홍명보 감독의 전술 덕분인지에 대한 논란이 제기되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홍명보 감독은 이 질문에 불쾌한 반응을 보였다. 특히 손흥민과 홍명보 감독 간의 전술적 충돌이 있었고 전술적 접근에 대한 이견이 주목되었다. 전술적 의존 문제, 공격에서 손흥민 의존도가 지나치다는 지적이 있었다. 홍명보 감독은 이에 대해 다음과 같이 답했다. 저하고 다른 생각이다. 경기 운영 중 분수령 시간에 전술적으로 변화를 줘서 맞아떨어졌다. 그 부분에서 동의하기 어렵다. 바꾸고 싶은 생각이 없다. 전술적으로 충분히 우리 선수들이 후반전 30분 남겨두고 완벽하게 잘했다고 생각한다. 오만전은 스코어상으로 나쁘지 않았으나 세밀한 준비와 전략은 거의 보이지 않았다. 귀중한 승점 3을 챙길 수 있었던 것은 준비된 팀 전술이 아닌 뛰어난 개인 역량 덕분이었다. 홍명보 감독이 새로 지휘봉을 잡았고 선수들과의 호흡할 시간적 여유가 부족했던 점을 고려하더라도 전체적인 경기력은 기대치를 벗어났다. 주장 손흥민 토트넘과 황희찬 울버햄턴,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등 유럽 빅리거들이 있지만 한 수 아래의 상대들에게 잇따라 고전했다. 새 얼굴들에게는 실전 테스트의 기회가 거의 주어지지 않았다. 오른쪽 풀백으로 발돋움한 황문기 강원FC를 제외한 나머지는 A매치 데뷔를 미뤘다. K리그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준 양민혁 강원조차 투입되지 못했다. 팔레스타인과 오만이 B조에서 상대적 약체로 분류됐던 점을 고려하면 몹시 아쉬운 결과다. 변화의 필요성. 그럼에도 변화는 불가피해 보인다. 오랜 시간 한국의 뒷문을 책임진 김영권 울산 HD 등 베테랑 일부가 뚜렷한 aging curve를 그리고 있음이 확인되었다. 삼선에서는 황인범 페예노르트의 공격적 능력을 배가시킬 파트너를 찾지 못했다. 아시아권 최고의 미드필더로 꼽히는 박용우 라인도 만족감을 주지 못했다. 9월 엔트리로는 요르단 원정 이라크 홈와 10월 최종 예선 2연전을 맡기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인다. 홍 감독으로서는 폭넓은 선수 체크가 필수다. 다행히 선택지는 비교적 넉넉하다. 중원에는 백승호 버밍엄과 2, 3선을 모두 커버하는 홍현석 마인츠 있다. 모두 대표팀 경험자들이라 따로 적응도 필요 없다. 여기에 중앙수비수 김지수 브렌트퍼드와 타깃형 스트라이커 이영준 그라스호퍼 등도 잠재적 후보다. 모두 2년 뒤 북중미 월드컵 본선 출전을 바라볼 만한 자원들이다. 대표팀 코칭 스태프의 핵심 키워드 중 하나는 분업이다. 홍 감독이 7월 직접 면담하고 선택한 주앙 아로소 수석 코치 포르투갈가 비소집 기간 해외파를 점검하는 역할을 맡기로 했다. 편견 없는 선수 체크와 활용이 중요해진 홍명보다. 팬들의 실망. 홍명보 감독이 여전히 축구 팬들의 지지를 얻지 못하고 있다. 대표팀은 12일 오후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했다. 당초 홍명보 감독의 선임과 팔레스타인전 졸전에 항의하는 축구 팬들이 공항에 모여 홍 감독에게 계란을 투척하며 사퇴를 요구한다는 계획이 인터넷에 돌았다. 막상 대표팀이 귀국했지만 공항은 썰렁했다. 여행을 위해 공항에 온 팬들이 취재진을 보고 즉석에서 모였지만 애초에 대표팀을 마중 나온 팬들은 거의 없었다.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등 스타 선수들이 오만에서 바로 유럽으로 돌아간 영향도 컸다. 조현우, 양민혁 등 K리그 선수들만 한국으로 돌아왔다. 본격적인 추석 연휴가 시작되면서 팬들이 축구대표팀에 쏟을 관심과 여유가 부족했다. 추석 연휴를 통해 해외여행을 즐기려는 관광객이 몰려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교통편이 평소보다 2배 이상 막혔다. 홍명보 감독의 반응? 홍명보 감독이 취재진과 만난 자리에서 대표팀을 시작하는 입장에서 나쁘지 않은 결과였다. 남은 경기에 전체적으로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좋은 생각을 갖고 있었다고 만족감을 표했다. 손흥민 의존에 대한 질문에는 저하고 다른 생각이다. 경기 운영 중 전술적으로 변화를 줘서 맞아떨어졌다. 그 부분에서 동의하기 어렵다. 전술적으로 충분히 우리 선수들이 후반전 30분 남겨두고 잘했다고 생각한다고 반박했다. 축구협회 노조의 성명, 대표팀의 승리에도 불구하고 비판은 계속되었다. 최근 축구협회 노조는 정몽규 축구협회장의 네 번째 연임을 반대하는 성명을 발표했다. 노조는 축구팬과 언론의 성난 여론에 아랑곳하지 않고 오로지 회장의 사선 고지만 맹목적으로 쫓는 정몽규 집행부의 행태는 무능 그 자체라며 정 회장의 불출마 선언을 촉구했다. 노조는 정몽규 집행부의 연속된 헛발질을 보면서도 상식의 수준에서 수습하겠지 하는 마음으로 지켜보았다며 정 회장은 논란과 우여곡절 속에 새로 꾸려진 대표팀 감독과 스태프들이 자리 잡을 수 있게 하는 것을 끝으로 한국 축구와의 인연을 마무리하고 나머지 산적한 개혁 과제는 차기 집행부에 맡기길 바란다고 강조했다. 결과적으로 한국 축구는 승리를 거두었지만 여전히 많은 과제와 비판을 안고 있다.